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이쭌 TV. 자, 오늘은 환상의 포켓몬을 한번 잡아볼까 하는데 그 중에서 제일 강한 포켓몬은 바로 뮤죠. 자, 오늘은 이 포켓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let's go! 자, 여러분 쉬하게 갑시다. 여러분, 완전 좋은 포켓몬이 왔어요. 바로 제 생각에 맞는 그 뮤예요. 포켓볼을 열어서 잡았다! 너는 내 거다! 제 뮤 때문에 아직도 코코 차고 있구나. 제 환상의 포켓몬 뮤입니다. 자, 오늘의 포켓몬은 여기까지 잡아보도록 하죠. 지금 두리번 두리번 그러보는데 포켓몬 아직 없어요. 방어선 포켓몬은 얘는 아직 들어가 있어요. 들어볼게. 얘는 이제 얘는 같이 생긴 거지. 알겠지? 잘 해주도록 하게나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 자, 그러면은 구독 우아하게 포켓몬을 꾹꾹 눌러주시고, 그리고 좋아요 우아하게 포켓몬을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 뮤야, 너도 안녕히 계세요.